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에게 RYOBI 전자 수심 체크릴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어, RYOBI 전자에 대해서 구-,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시면 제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 제품에 대해서 구매하기 전에 저도 막 인터넷 검색하고 유튜브도 보고 했는데 자세한 설명이 없더라고요. 이 제품에 대해서. 어, 아마 인지도가 좀 떨어져서 그러겠죠. 일단 설명은 기-, 기본적으로 뭐 제품 그거에 대해서 다 있으니까 그런 거는 설명에 대해서는 빼고, <clears throat> 어떤 것이 좀 안 좋으냐, 일단 어, 어두울 때 볼 수 있는 램프 기능, 램프 기능이 요 한쪽에서만 램프가 들어와요. 그래서 판독이 어렵다. 조금 어두울 때는 판독이 약간 어려운 점. <clears throat> 그리고 어, 어, 저번 주에 백조개 낚시를 갔다 왔는데 뭐 수심은 이십에서 삼십 미터 권에서 잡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요 릴 권사량에 대해서 뭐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음, 그 다음에 이 제품의 단점, 유격이 핸들에 대해 유격이 좀 있다는 거. 약간 유격은 있어요. 근데 뭐 큰 지장은 없더라고요, 쓰는데. 유격이 있어요. 이게 국내 제조사 건데 이건 유격이 하나도 없어요. 이렇게 보시면 이거, 이거 유격인데 유격이 거의 없어요. 손이 흔들리는 거고, 이렇게 유격이 약간 있다는 거. 그 다음에 이 썸바 부분, 썸바 부분이 유격이 상당히 많았어요. 그래서 지금 참고하시라고 그 해결 방법까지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릴, 올리는 건데, 어, 지금은 그 부분을 해결을 했어요. 제가 분해를 해서 지금 방법을 찾아가지고 해결한 그 부분이고요. 지금 유격이 하나도 없죠. 이렇게 당기면 유격이 하나도 없어요. 자, 간단하게 이 안에다가 자, 요거 하나로 간단하게 해결이 된 거예요. 자, 보시면 이 자체로 보시는 게 제품 출고할 때 썸바가 이렇게 덜렁거리는 거, 덜렁거리죠. 그래서 판매자한테 이 제품이 원래 이러냐, 이게 이상이냐, 하자 같은데 어, 교환을 해주는가, 수리 부품을 보내달래가 이건 정상입니다 그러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RYOBI 제품이 다 이렇게 생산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누르면 보시면 이쪽은 위에 쪽은 뜨고 아래쪽은 마찰이 닿게 돼요. 그렇게 장기적으로 쓰게 되면 손상이 발생하겠죠. 위에 부분 뜨고 아랫부분 닿게 되니까 사선으로. 그리고 힘이 더 부자연스럽게 더 많이 들어가죠. 이렇게 되니까. 그러니까 저번 주에 어, 백조개 낚시 갔다 와서 사용하는 데 큰 지장은 없어요. 수심을 알 수 있고 어, 릴을 감을 때 끝까지 오면 알람 기능이 있어서 그 부분은 좋았어요. 일단 가격대 십일만 원대니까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쓰는데 에이에스도 힘들다. 그런 걸 본다 그러면 십일만 원도 약간 비싼 가문 같아요. 이렇게 생산해 놓고 이런 식으로 생산을 하면서 금방이라도 고장나면 에이에스 어디가 중국으로 보내야 되나? 중국 비행기 타고 가야 되나? 그건 아니잖아요. 이런 부분은 좀 더 세심하게 신경을 써야 되겠다. 료비도 어, 일본 제품이라고 해서 뭐 일본 회사라고 해서 샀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. 만든 사람들이 중국이고 중국에 있으니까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만드니까 대충대충. 자, 그래서 해결 방법이 고민하다가 유심히 찾아봤더니 해결 방법은 이 핀하고 뒤에 공간이 있어요. 여기 여기 핀 구멍이 있어요. 그 부분에 중국에서 들어와서 판매하는 대나무 이쑤시개, 일반 나무 이쑤시개는 쓰면 안 돼요. 물에 들어가면 물에 닿게 되면 뿔쿠, 이 뿔쿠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어, 일반 이쑤시개는 안 되고 꼭 대나무 이쑤시개 쓰시길 바래요. 물에 들어가도 잘 불진 않고 강도가 있기 때문에 잘 닳진 않아요. 그리고 나, 대나무, 나무이기 때문에 어, 이, 릴 자체 여기 바디를 손상을 주진 않아요. 최소 요 대나무가 깎여서 마찰이 생겨서 깎이면 깎였지 릴 자체에는 손상을 주지 않기 때문에 대나무 이쑤시개를 권장하고요. 강도 면에서 아마 일반 이쑤시개도 될, 나무 이쑤시개 될 것 같은데 그거는 강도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어, 교환해주고 교환 주기가 빨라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대나무가 아무래도 강도가 훨씬 좋으니까 <clears throat> 이쑤시개를 요 밑에 공간에 꽉 껴줍니다. 어떻게 작업을 하냐, 꽉 껴주게 되면 유격이 하나도 없어요. 완벽해요. 네? 완벽해요. 흔들어도 안 흔들거려요. 빼죠? 흔들려요. 흔들린다고요. 애들 이빨, 이빨 갈이 할 때 흔들리듯이 막 흔들려요. 그거를 대나무 이쑤시개 다이소 가면 천 원씩 팔죠. 자, 그거를 요 뒤에 보시면 요 구멍이 있어요. 거기에 딱 껴줍니다. 그러면 절대 유격이 없습니다. 완벽해요.
이게 인터넷에 뭐 판매가가 이십 얼마라고 그 사이트에 있던데 그거 개구라고요. 십만 원대 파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이런 거 하나 제대로 해결 못해서 그렇게 판매하고 판매자도 정상이다 그러고, 핸들에 유격도 이렇게 흔들어 보면 유격도 있고 기어가 잘 안 맞아 가지고 이런 거 다 해결하고 그 가격, 그 가격을 받아야겠죠. 보시면 어, 램프 어두울 때 딱 보시면 조명이 요 반대편에 하나가 있어요. 그래서 반대편 숫자 하나 판독하기가 힘들어요. 어두워서. 이런 부분도 램프도 전체적으로 발광이 되게끔 해결을 하고 그런 가격을 매겼어야 되겠죠. 그런 부분은 좀 아쉽다. 가격을 딱 매긴다면 팔만 원, 구만 원대가 맞다. 이런 식으로 생산하려면. 솔직히 말해서 일본 회사, 요, 요게 일본 회사 수심 요거 돌리는 게 뭐 일본 회사 센서라 그래서 그건 좀 인지도가 있어서 오차 범위가 좁을지 모르겠지만 육만 원대 생산돼서 판매하는 제품들도 너네 료비, 너네만큼은 생산돼서 나온다. 품질이 어? 더 좋게 나오면 나왔지만 이렇게 이빨 애들 이빨 가리 할 때 흔들리듯이 썸바가 흔들린다. 어, 이런 거 개선 좀 해. 자, 이 해결 방법은 어차피 구입하고 에이에스도 힘드니까 판매자가 정상이래요. 이 회사에 다 물어봤겠죠. 그리고 같은 제품도 다 해봤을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? 사용자가 해결을 해야지. 자, 대나무 이쑤시개를 준비한다. 하나. 그리고 다이소 가면 도라이버 팔아요. 이천 원짜리. 그리고 핀셋, 이따가 요 좁은데 피스 끼시려면 힘들어요. 손이 안 들어가니 핀셋으로 피스뭐 낄 수 있는 거. 요거면 해결돼요. 자, 잘 보세요. 요 뒤에 보면 요 구멍이 하나 있어요. 거기다 대나무 이쑤시개를 딱 낀다. 끼면 끝. 유격 하나도 없어요. 아예 단단합니다. 이빨 갈이하고 새 이빨 난 것처럼 단단해요. 자, 그 다음에 이게 혹시 나중에 움직이다 보면 유격이 생겨서 빠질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케이스, 케이스를 딱 대보고 대충 어느 정도가 돼야 잘릴 수 있는지 딱 보시고 잘라냅니다. 크기를 맞춰서 잘라요. 선반 살짝 밀어주고 요 뒤에 구멍에다 다시 끼워줘요. 이렇게 끼워줍니다. 이러면 끝이에요. 그럼 뚜껑을 닫죠. 자, 이렇게 하고 조립하면 끝입니다. 자, 아까는 애들 이빨 갈이 할 때 이빨 흔들거리듯이 막 흔들렸죠? 지금은 새 이빨 나고 이빨이 안정돼 가지고 자, 단단하게 완벽해요. 이렇게 해결하시면 됩니다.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닫아서 자, 이렇게 돼요. 이게 저, 이게 출고됐을 때 당시에 이렇게 돼요. 무조건 다. 이 부분 릴에 대해서 안 하신, 릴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, 썸바가 유격이 너무 심하다 하고 막 반품시킬 거예요. 그렇지만 가격 면에서 일본 제품 센서 들어갔다 그러고 하니까, 아 그래, 그럼 이 정도는 내가 해결해야지 하게 되면 착한 가격이 될 수 있고요. 해결만 된다 그러면. 자, 보시면 썸바가 막 심하죠. 유격이 상당히 불안해요. 내리면 마찰이 아래쪽 받고 위에 뜨고. 자, 이 부분 해결하는 거예요. 썸바를 밀어주고 이쑤시개를 맞게 절단한다. 준비물은 대나무 이쑤시개. 자, 크게 맞게 절단. 썸바 뒤쪽에 구멍이 있는데 구멍은 두 개가 보여요. 그 아래쪽에 끼셔야 됩니다. 아래쪽에 아래쪽에 대나무 이쑤시개를 꾹 끼워준다. 자, 됐습니다. 완료. 끝. 그리고 이 대나무 이쑤시개가 썸바 작동하다 보면 밀려 나올 수 있으니까 이 카바 크기에 맞춰서, 자, 보이시죠? 카바 크기에 맞춰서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유격이 적게끔 딱 닫힐 수 있을 만큼 절단해 준다. 자, 대략적으로 길이는 자, 요 정도 될 것 같아요. 이 센티미터 정도. 그러면 유격이 하나도 없이 애들이 이빨 갈이하고 새 이빨 난 것처럼 짱짱하다. 네. 자, 조립해주면 끝이에요. 그러면 아까처럼 불안했던 거 하나도 없이 퀄리티가 상당히 완성도가 높아졌어요. 짱짱하죠? 아까 내리면 아랫부분이 닿고 위에가 뜨고 했었는데 그런 부분 하나도 없고요. 자, 완벽하죠? 근데 아, 이 부분은 나중에 좀 한 번 더 구리스 칠 때 좀 한번 분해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 핸들에 유격이 왜 있는지. 자, 료비 제품에 대해서 설명이 많이 부족해 가지고 설명도 할 겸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면 인터넷 찾아보시면 유튜브로 보세요. 자, 제가 영상이 없어서 새로 이렇게 만들어서 올리는 거니까 참고되시라고.
뭐 그렇게 힘든 작업은 아니니까. 아이고, 핀. 어, 핀이 굵은 게 있고 작은 게 있어요. 작은 게 여기였나? 아, 아래쪽. 작은 게 아래쪽. 작은 게 아래쪽, 굵은 게 여기 안쪽. 이 안쪽 끼실 때가 손이 안 들어가니까 이 핀셋이 필요하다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해야 되니까. 어두워 잘 보이지도 않네. 이야, 저기구나. 핀셋으로 끼시면 간단해요. 그리고 다시 조일 때는 작업이 가능하게끔 요 줄 잡아주는 라인 잡아주는 거를 내려서 작업하기 편하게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조여주시면 됩니다. 다 끝났습니다. 간단하죠? 자, 아래쪽이 피스 분해했을 때 헷갈리실 때 아래쪽이 자 가는 거, 위에 쪽이 굵은 거. 료비 제품 궁금하시면 제 영상 보시면 돼요. 그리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또 얘기하시면 또 분해를 해서 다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. 이제 완성도가 좀 좋아졌네요. 자, 썸바 애들 이빨 갈이 할 때처럼 흔들리는 거를 이빨이 새로 나고 자리 잡은 이빨처럼 짱짱하게 만든 영상이었어요. 자, 이렇게 하면 어, 한 십오만 원 이상 갈 것 같네. 근데 그 정도 돈 줄 것 같으면 도요 제품을 사세요. 도요 제품 십구만 원 돈 하니까 십팔만 칠천 원이었더라고요. 십일만 원이니까 주머니 사정 좀 아껴야죠. 자, 이쑤시개 하나로 완벽하게 수리 작업 완료. 뭐 쓰는 데는 지장 없더라고요. 손바닥만한 백조기 감아 올렸는데 뭐 그 정도 갖고 릴이 안 된다고 하면 안 되겠죠. 뭐 그런 거 감아 올리고 뭐 쓰는 거 뭐 하는 거 그런 기능에 대해서는 이상은 없습니다. 단지 핸들의 유격, 핸들의 유격, 썸바. 핸들의 유격은 그렇다고 하지만 썸바가 흔들리는 거는 보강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해결을 해야 된다. 장기가 놔두면 이게 마모가 돼서 못 쓸 수가 있으니까 그 전에 해결을 하셔야 되니까 해결 방법은 대나무 이쑤시개 하나. 그리고 낚시 가실 때 장갑을 끼고 가세요. 백조기 하루 갔다 왔는데 손에 이렇게 장갑을 끼게 돼요.
자, 그럼 즐닥 하시고요. 자, 다음 영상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뭐 댓글 달아주시면 아는 대로 이런 거에 대해서 댓글 달아드릴게요.